이건 오징어 땅콩.
엄마 얘 아까부터 오징어 땅콩 찾아.
오지,
몰라, 오징어 땅콩 먹고 싶은 거 같아. 다 먹었어?
오징어가 없네.
오징어 땅콩이랑 오징어
오징어가 없구나.
얼른 가.
오징어가 없으니까 오징어 땅콩.
엄마 가족끼리 하기 전에 갈 수 있을 것 같아.
아, 내가 바보 같은 짓을 했네요.
아빠 먹자마자 가자.
이렇게 하면 여기 이 없어집니다. 하나. 하나 없어져. 그럼 오징어 땅콩입니다.
어쩌라고요? 다 먹었대. 근데 오징어 땅콩입니다. 이래.
그 다음에는 힌트를 봐보면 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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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넥, 조넥유, 전액유가 아니네요. 오징어, 땅콩. 뭐지? 조, 조산액, 아!